540장입니다. 찬송가 540장 찬송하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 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지러운 세상 중에도 저희의 몸과 마음, 영혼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믿음의 길을 갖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성령과 은혜로 우리 모든 성도들을 오늘도 충만하게 하심으로 구원의 기쁨과 감사로 주를 섬기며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다스려 주옵소서. 세상은 험하고 저희는 약하오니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지혜와 도움 되셔서 주께서 주신 힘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며 인내하며 사랑으로 세상을 섬기며 살 수 있도록 주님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초대교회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충만함을 받아서 세상과 다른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증거하며 살았듯이 우리도 성령으로 듣는 이에게 덕을 세우고 위로받게 하며 진리와 생명을 얻게 하는 새로운 언어를 말하며 살아가는 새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요셉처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한 형통함을 누리게 하시고, 요셉이 자기를 죽이려 했던 그 형제들 원수 갚지 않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저들을 거룩한 길로 인도한 것처럼 우리도 만나는 모든 사람을 의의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도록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주께 아뢰는 간구를 들어주시고, 또 내일 주일에 모든 성도들 다 한자리에 모이지 못하지만 각기 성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교회가 리모델링을 준비하고 진행하고 있사오니 은혜 가운데 어려움 없이 잘 마쳐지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우리 성도들 한 사람도 시험에 드는 이가 없도록 주의 성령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창세기 43장 16절로 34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43장 16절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자기의 청지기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드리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이 사람들이 정오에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니라. 청지기가 요셉의 명대로 하여 그 사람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니 그 사람들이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매 두려워하여 이르되, 전번에 우리 자루에 들어있던 돈의 일로 우리가 끌려드는도다. 이는 우리를 억류하고 달려들어 우리를 잡아 노예로 삼고 우리의 나귀를 빼앗으려 함이로다 하고, 그들이 요셉의 집 청지기에게 가까이 나아가 그 집 문 앞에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우리가 전번에 내려와서 양식을 사가지고 여간에 이르러 자루를 풀어본즉 각 사람의 돈이 전에 그대로 그 자루 아기에 있기로 우리가 도로 가져왔고 양식 살 다른 돈도 우리가 가지고 내려왔나이다. 우리의 돈을 우리 자루에 넣은 자는 누구인지 우리가 알지 못하나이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로 이끌어내고 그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며 그들의 나귀에 먹이를 주었더라. 그들이 거기서 음식을 먹겠다 함을 들었으므로 예물을 정돈하고 요셉이 정오에 오기를 기다리더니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이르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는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아직도 생존해 계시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이다 하고 머리 숙여 절하더라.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이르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이 아이냐? 그가 또 이르되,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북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 하매 그들이 요셉에게 따로 차리고 그 형제들에게 따로 차리고 그와 함께 먹는 애굽 사람에게도 따로 차리니 애굽 사람은 히브리 사람과 같이 먹으면 부정을 입었음이었더라. 그들이 요셉 앞에 앉되 그들의 나이에 따라 앉히게 되니 그들이 서로 이상히 여겼더라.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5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나그네 길 걸어가면서 날마다 쉬지 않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은혜를 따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셉이 그렇게 보고 싶던 동복 형제 베냐민을 만난 일에 관한 말씀입니다. 16절 보면 베냐민이 형들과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요셉은 청지기에게 이들과 함께 먹을 것이니 집으로 인도하여 짐승을 잡아 성대하게 만찬을 준비하라 합니다. 양식 사러 온 자기들이 특별한 대접 받을 이유가 없는데, 한 제국의 총리의 집으로 초대받을 이유가 없는데 갑자기 총리가 자기들을 집으로 초대를 하니까 당연히 형들은 두려워합니다. 지난번에 각 사람 자루에 들어있던 양식값을 추궁하여 자기들을 잡아 모든 것을 빼앗고 노예 삼을 것이라며 두려워합니다. 형들의 두려움을 보면 우리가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전날 그렇게 동생 요셉이 살려달라고 애걸 하는데도 처음에는 아예 죽이려 하다가 결국 노예로 자비함을 전혀 베풀지 않고 그렇게 팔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기들이 이제 노예로 붙잡힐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 심히 두려워합니다. 말하자면 형들은 자기들이 그렇게 당하기 싫은 일을 요셉에게 냉정하게 행했던 것입니다. 형들의 이 두려움 보면 우리가 생각나는 말씀이 있지요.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그러셨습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하는 것, 그게 하나님 말씀의 핵심이다. 율법의 핵심이다. 선지자들의 가르침의 핵심이다. 하나님 나라 윤리의 핵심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남에게 어떤 대접받기를 원합니까? 두 가지입니다. 크게 하나는 소극적으로 남이 나한테 이유 없이 억울하게 무시한다든지 힘들게 한다든지 모함한다든지 괴롭히다든지 그렇게 나를 대하지 않기 원합니다. 적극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적극적으로는 나를 이해해 주기를, 한 사람으로 존중해 주기를, 배려해 주기를, 예의를 갖춰 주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남들이 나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모습, 바로 그 모습으로 먼저 나도 다른 사람을, 남을 대하는 것, 그게 하늘 백성의 핵심 윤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의 형들은 자기들은 전혀 그렇게 대접받기 싫어하는, 전혀 대접받기 원하지 않는 바로 그 모습으로 요셉을 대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에 와서는 바로 이런 극심한 두려움에 오히려 자기들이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두려워서 형들은 요셉의 청지기에게 소상하게 자기들 사정을 아뢰입니다. 형들의 말을 듣고 요셉의 청지기가 하는 말을 보십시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주신 것이니라. 요셉의 청지기는 아직 요셉이 신분을 밝히지 못해서 직접 말하지 못하지만, 사실 자기 신분을 밝힐 수만 있다면 언젠가 요셉이 형들에게 하고 싶은 말, 언젠가 요셉이 이것 이상의 말을 사실 형들에게 하지 않습니까? 요셉이 언젠가 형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청지기가 지금 대신하고 있습니다. 이 청지기의 말에서 사실은 요셉의 마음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청지기는 두려워하는 요셉의 형제들을 안심시키면서 특별히 전날 자루에 들어있던 돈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너희 하나님, 특별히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 그분이 주신 것이다. 이 청지기는 요셉 형제들의 아버지 야곱이지요. 야곱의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야곱의 인생에 찾아와서 어떤 언약을 세우셨고 그런 야곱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하나님이 야곱에게 베푼 은혜를, 그리고 지금은 이제 야곱의 아들들을 위해서 그 하나님이 또 은혜 베풀고 계시다는 것을 이 청지기가 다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압니까? 당연히 요셉에게 들었겠지요. 말하자면 그동안 요셉이 애굽 총리로 10여 년 살면서 그냥 총리로 산 게 아닙니다. 고생 고생하다가 죽을 고비 넘기다가 성공했으니 이제는 애굽의 총리로서 내가 누릴 만큼 누리리라 하면서 그렇게 산 것이 아닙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었지만 여전히 요셉은 애굽의 총리이기 전에 하나님의 종으로, 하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 청지기로 그렇게 살아왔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낸 것입니다. 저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요셉이 덕을 세우고 종들조차도 자기 집의 종들에게까지도 요셉이 얼마나 하늘 백성으로서 인격적으로 대하고 사랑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었는지, 하나님을 저들에게 드러내었는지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야 되는 이유, 하늘 백성으로 우리가 여전히 세상에 살아 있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이미 구원받았는데 천국 가면 되는데 왜 바로 천국 안 가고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아직까지 머물러 있게 하는가? 바로 이 요셉처럼 살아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머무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내 주변 사람들에게 드러내라고, 한번 드러내보라고, 그 사명 너 한번 감당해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직 이 땅에 남겨놓는 것입니다. 요셉이 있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있고 요셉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가 나타난 것처럼 우리가 머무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머물게 하시는 것이고, 바로 이 일이 우리가 날마다 새벽마다 기도해야 될 간구의 제목인 것입니다. 내가 머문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내 삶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 되게 하옵소서. 바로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인 것입니다. 드디어 요셉이 집에서 형제들을 만납니다. 형제들은 두 번이나 요셉에게 절을 합니다. 요셉은 전에 말한 저들의 아버지 곧 자기 아버지 야곱의 안부부터 묻습니다. 이어서 베냐민을 보고 전에 말한 막내 동생이냐면서 하나님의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지극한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최대한 감정을 절제하며 아버지 안부도 묻고 동생에게 축복도 했지만 아우를 사랑하는 요셉의 마음이 북받쳐 오릅니다. 그래서 급하게 울 곳을 찾아 방으로 들어가서 혼자 울고 얼굴을 씻고 다시 나옵니다. 하나님 닮은 요셉의 마음이 얼마나 부드럽고 사랑이 가득한지 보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어떻습니까? 일반적으로 거칠게 살다 보면 마음이 거칩니다.
거친 세상을 거칠게 치열하게 살면 살수록 마음이 강해집니다. 강팍해집니다. 좋은 의미에서 강해지는 게 아니고 거칠게 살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나쁜 의미로 강해지는 것입니다. 요셉의 인생을 보면 누구보다도 강한 사람이 되는 게 맞습니다. 누구보다도 마음이 강팍한 사람, 거친 사람 되어야 맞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람 요셉을 오늘 보십시오. 그렇게 거친 인생을 살았는데, 그렇게 거친 세상을 살았는데 요셉의 마음은 전혀 거칠지가 않습니다. 솜같이 부드러운 요셉의 마음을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거친 세상을 거칠게 살았는데, 치열하게 살았는데 요셉의 마음은 부드러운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살 때 우리 마음은 부드러워지는 것입니다. 세상이 하도 어수선하고 세상이 하도 이상해져서 거칠고 강한 걸 자랑하는 세상이지요. 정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자랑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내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아느냐? 내가 얼마나 거친 사람인지 아느냐? 내가 얼마나 센 사람인지 아느냐? 이런 것이 절대로 자랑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반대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은 거칠어도 은혜 안에 살기 때문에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것이고, 그 부드러운 마음이 자랑인 것이고, 그 부드러운 마음이 축복인 것입니다. 그게 하늘 백성입니다. 요셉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거칠지만 우리도 치열하게 세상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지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때를 따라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은 거칠지 않고 늘 부드러워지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시기 바랍니다.
거친 마음은 눈물도 없고 사랑할 수 있는 힘도 없어져 버리고 정서도 메말라 버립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이 하나님 임재로 부드러워지면 은혜를 아는 마음, 부드러운 마음은 눈에서 눈물이 마르지 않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향한 긍휼의 샘이 마르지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 백성은 부드러운 마음으로 사는 것이 복입니다. 그게 가장 큰 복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찌든지 세상은 거칩니다. 우리 환경은 거칩니다. 세상이 거칠지만 우리의 마음은 갈수록 요셉처럼 더 부드러워지도록, 늘 우리 마음이 은혜에 젖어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늘 백성의 세상에 보여주어야 되는 진짜 능력인 것입니다. 그렇게 요셉은 혼자 울 곳을 찾아 울고 돌아와서 다시 형제들과 만찬을 나눕니다. 34절 보면 요셉이 형들과 함께 식사한 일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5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더라. 요셉이 형들을 자기 집에 초대해서 식사한 일을 두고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들은 음식을 나누어 주는 것이 도대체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전날 요셉을 구덩이에 던져놓고 어떻게 했습니까? 구덩이 속에서 살려달라고 애걸하는 요셉에게 물 한 방울, 떡 한 조각 주지 않았습니다. 귀를 닫았고 눈을 감았습니다. 죽음 앞에 호소하는 요셉에게 귀를 닫았고 눈을 감았고 손을 거두었고 그래서 물 한 방울 나누어 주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런 형들에게 지금 요셉은 자기의 양식을, 자기의 음식을 나누어 주었다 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말씀 그대로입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숯불을 그 위에 쌓아 놓으리라.
하나님 앞에서 은혜로 살아온 요셉, 마음이 한없이 부드러웠던 요셉, 그 부드러운 마음은 하나님 앞에서는 눈물을 잃지 않았고 사람 앞에서는 긍휼의 손을 잃지 않은 것입니다. 하늘 백성이 어떤 사람인가? 오늘 요셉이 너무 잘 보여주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눈물이 있는 사람, 이웃을 향해 긍휼의 손을 펼치는 사람, 원수 갚을 일이 있지만 오히려 원수에게 먹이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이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은혜 속에 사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선으로 악을 이기지 않습니까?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하신 말씀 그대로입니다. 오늘 창세기 43장 후반부 말씀을 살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신 정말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는 눈물이, 원수인 형제들 앞에서는 긍휼이 마르지 않았습니다. 주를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거칠고 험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세상이 거칠고 험하기에 내 인격도 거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변명하는 사람이 아니고, 세상은 거칠고 험하지만 내 안에는 하나님이 계셔서, 내 영혼 속에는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나는 거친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눈물을 가진 사람, 나는 긍휼을 잃지 않는 사람입니다. 바로 이런 고백이 오늘 우리 모든 기장교회 성도님들의 믿음이 되고 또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받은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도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며 살게 하소서. 요셉처럼 늘 부드러운 마음, 긍휼의 마음 잃지 않고 살게 하옵소서. 요셉처럼 우리가 선자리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리모델링이 순적하게 잘 맞춰지게 하시고, 내일 주일 예배 우리 모든 성도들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높이게 하시고, 속이 코로나19 잘 극복할 치료제 만들어져서 안정을 찾게 해 주옵소서. 우리 이런 기도 제목들 가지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들, 하나님 자녀들인 우리가 어떤 사람 되어야 하는지, 하나님 자녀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잃지 않으며 이웃을 향해 긍휼을 거두지 않는 사람들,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 백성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하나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세상이 거칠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까지 거칠어지는 것이 아니라 치열하게 인생을 살지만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 때문에 마음이 겸손하고 부드러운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거룩하신 주님,